안녕하세요. 이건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제일 관심이 많은 어떻게 하면 매상을 증가시킬 수 있을까? 우리가 장사하는 것은 결국은 매상이 증가돼야 우리가 수익도 늘고 우리가 또 다른데 투자도 할 수 있는데 제일 중요한 매상 증가를 오늘 하겠습니다. 매상 증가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해왔던 여러 가지 거 여기서 오시면 여기에 자금관리, 종업원관리, customer service, cashier 뭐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서 매상 증가를 가져오는 겁니다. 그래서 매상 증가에는 제일 중요한 것이 손님의 숫자를 증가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은 매상 증가 그러면 금액적으로 생각을 하시는데 그거보다는 손님의 숫자를 먼저 증가를 시키게 되면 그 다음번에 우리가 그 고속도로를 깔아놓은 것 같이 그 위에다가 우리가 한 사람당 손님 하나당 얼마큼 구매할 수 있는 금액을 늘려주기만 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매상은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저희들이 제가 지금까지 했던 경험은 모든 여기서 운영하고 special sale하고 모든 한 것들은 목표는 손님의 증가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손님의 증가를 하기 위해서는 저희들이 지금까지 써왔던 비밀병기를 몇 가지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plus one sale이 있고요. 그 다음에 recommend sale, 그 다음에 오픈 시간을 연장하는 거, 또는 관계 물품끼리의 그 진행하는 방법이라든가, 또는 경품부 세일, 또는 어린이 그 coloring contest라든가 티셔츠 경품부라든가, 또는 좀 생소하게 들리실지 모르겠습니다만 store의 레이아웃을 변경시키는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저희들이 그 plus one sale, plus one sale이라는 것은 손님의 물건을 사러 왔을 때 거기에 연관된 거 하나를 더 해주는 것이 plus one sale입니다. 이것은 이 단순히 special sale 하는 것도 아니고 광고를 하는 것도 아니고 cashier 혼자서 매상을 증가시킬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손님들이 맥주를 사러 왔을 때 맥주를 보통 맥주를 마시는 분들은 담배를 많이 피기 때문에 손님들이 했을 때 "How about the cigarette?" 해가지고 담배가 필요하지 않으십니까? 했을 경우에 손님이 10명 중에 1명이라든가 15명 중에 1명이라도 담배를 달라 그랬을 때는 그것이 plus one sale을 합니다. 근데 plus one sale의 목표는 한 사람당 평균 25센트입니다. 그래서 쉽죠. 그래서 만약에 담배를 사게 되면 요새 10불 가까이 되는데요.
수명에 한 명만 하더라도 충분히 달성될 수 있습니다. 근데 25센트라고 그러면 작은 금액입니다만은 하루에 들어오는 손님 숫자에 곱하기 25센트를 해가지고 하게 되면 상당한 금액이 됩니다. 그건 가만히 앉아서 cashier가 한마디 해가지고 매상이 늘어가는 방법인데 이것은 틀림없이 잘 되고 있는 방법이니까 여러분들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매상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recommend sale입니다. 이것은 이 손님들한테 그 우리가 세일하고 있는 special sale하고 있는 것을 상기시켜 줌으로써 매상을 늘리게 하는 방법입니다. 그것은 cashier가 만약에 우리가 special sale 할 때 디스플레이도 하고 종업원들한테 교육을 시키는데 손님들이 비슷한 아이템을 가져왔을 경우에 이렇게 cashier가 우리가 이번엔 다른 아이템을 같은 비어에서 다른 아이템을 우리가 special sale 하니까 이것을 사가면 어떻겠냐 했을 경우에는 손님은 돈을 save 할 수 있고 우리는 매상을 늘릴 수 있습니다. 그것이 recommend sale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 아까 plus one sale하고 비슷하게 한 것 같습니다만은 우리가 또띠아라든가 또는 이 milk, egg, bread 이런 같은 그 생필품하고 연관해서 쓸 수 있는 것을 하게 되면 또 어떤 매상이 늘어갑니다. 이런 것은 cashier들이 직접 할 수 있기 때문에 cashier 훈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는 영업시간의 연장입니다. 경쟁력을 우리가 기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만은 제일 그 중요하고 손쉬운 것은 연장 시간을 연장하는 겁니다. 앞에 시간을 아침에 여는 시간을 연장할 수도 있고 뒤에 시간을 연장할 수 있는데 아침에 일찍 여는 것이 훨씬 쉽고 처음 시작하기는 훨씬 용이합니다. 근데 처음에는 손님이 알려지지 않기 때문에 손님이 없지만 확실하게 매상을 증가시킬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그 다음에 관계가 있는 물건끼리의 진열 방법입니다. 우리가 store의 레이아웃은 기계 큰 덩치들을 레이아웃을 짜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각 shelf 그 선반 선반 하나하나의 물건을 어디서부터 진열을 하고 아래 위를 어떻게 진열하는가 하는 것은 그 진열 방법인데 그것은 연관된 물건끼리의 진열을 해놔야 좋습니다. 특히 이제 커피, 예를 들면 커피에는 프림이 따르겠죠. 그 다음에 설탕이 따르겠죠. 그 다음에 커피가 필터가 또 따르겠죠. 또 같은 커피라도 인스턴트 커피가 있고 가루 커피가 있고 여러 가지 커피가 있으니까 그걸 같이 해주게 되면 손님들이 사갈 때 필요한 물건 한꺼번에 사갈 수 있어서 손님도 좋고 우리도 매상이 늘 수 있어서 진열 방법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하나는 소규모에서는 참 생각을 잘 안 하시는 건데 해보면 효과가 있습니다. 재미도 있고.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sweepstake라는 그 경품부, 우리가 경품을 해가지고 티켓을 줘가지고 일정 기간 동안에 해서 당선자를 뽑아가지고 그 다음에 상품을 주는 건데요. 이것은 이 첫 번째는 선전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주위에서 재미가 있습니다. 우선 가게 가서 물건만 사고 팔고 하는 게 아니고 하는 재미도 있고 그 다음에 손님들이 다시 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 줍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그걸 써놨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내 것이 당선됐나 하는 그런 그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좋고요. 그 다음에 매상도 늘어갑니다. 근데 경품부 세일 할 때는 가급적이면 많은 사람들이 당첨될 수 있도록 당첨 상품들은 좀 작아도 많이 당선될 수 있도록 저희 같은 경우는 보통 한 달 정도 하는데요. 한 400명에서 500명 정도를 당선자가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합니다. 맨 나중에는 뭐 1불 정도 되는 detergent 같은 것을 맨 나중에 해서 뭐 한 150명 정도 줄 수 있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하는 시기는 이 special sale 할 때하고 맞물려 해줘야 효과가 배가 됩니다. 그래서 special sale 하면은 손님도 더 오지만 거기서 물건을 더 삼으로써 그 매상을 늘릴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경품부 할 때 티켓은 우리가 주는 영수증 뒤에다가 이름하고 전화번호를 써서 할 수 있도록 하고요. 티켓을 주는 것은 우리가 한 사람당 평균 구입량을 우리가 산출할 수 있습니다. 일일 그 매상 분석을 하게 되면 한 사람이 평균 얼마를 산다 하는 것이 나옵니다. 거기보다 조금 더, 예를 들어서 우리가 3불 80전이 평균치라 그러면 5불 정도 해가지고 5불마다 그 하나씩을 그 티켓을 줄 수 있으면 손님도 조금 예를 들어서 4불어치 사놓으면 1불 더 사게 되면 이게 경품을 할 수 있다고 하게 되면 손님은 기꺼이 더 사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자동적으로 매상도 늘고 또 동네에 재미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은 special sale 할 때 하면서 holiday 같은 그렇게는 하기 전에 해야 됩니다. 같이 그 holiday가 맞물리면 그때는 효과가 좀 줄어듭니다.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 또 low income area이기 때문에 애들이 많습니다. 많은데 별로 재밌는 것도 없고 그러는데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은 coloring contest입니다. 색깔 칠하기, 그림 그리기, 밑그림이 있는 데다가 컬러를 칠하는 건데 사람이 누구나가 자기 새끼는 이쁜 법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새끼가 이쁘다 그러면 그 사람을 우리가 좋게 봐주게 돼 있는 그 기본 원리입니다.
그래서 밑그림을 2살서부터 4살까지, 4살서부터 6살까지, 6살부터 8살까지 해가지고 밑그림을 그래 카피를 해놓고 손님한테 물어봤을 때 애들이 있느냐, 몇 살 몇 살이냐 거기에 맞춰서 칼라를 주면서 가서 컬러링 해하고 거기다가 이름하고 전화번호를 적어갖고 오라고 그러면, 그래갖고 오게 되면 가게에다 그 천장에다 줄을 쳐놓고 거기다가 갖다 걸어 놓습니다. 그래서 일주일마다 한 번씩 금상, 은상, 동상을 해가지고 거기다 딱지를 붙여주면서 하고 상품을 줍니다. 이것도 저희들이 할 때는 한 4주 정도 했습니다. 한 달 정도 했습니다. 그러면 자기 이 애의 그림이 걸려져 있는 가게를 가겠습니까? 아니면 그냥 아무것도 없는 가게를 가겠습니까? 손님들은 자연적으로 자기 아이들의 그림이 그려 있는 가게를 다시 오게 보게 됩니다. 또 친구들한테 불러가지고 우리 아들이 그린 그림이 그 금상을 탔어 하는 그 자랑거리도 있기 때문에 재미도 있고 이 매상도 늘고 또 손님 수도 늘고, 또는 이제 그 애들이 금상이라나 동상 탔을 때는 그림하고 손님들하고 또는 상품은 주로 이제 학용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employee하고 같이 기념사진도 찍게 되면 좋은 것이 됩니다. 이것의 기본 컨셉은 애들이 가게로 오게 되면 엄마가 옵니다. 엄마가 오면 아빠가 따라와서 아빠는 지갑을 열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기본 컨셉입니다. 이 남자들 혼자 왔을 때, 사실은 남자들이 왔을 때는 돈을 별로 쓰질 않는데 애들하고 엄마가 왔을 때는 돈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 또 하나는 저희가 했을 때는 선전용 티셔츠를 경품으로 하는 겁니다. 이 금액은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들은 여기에서는 금액에 관계없이 영수증 뒤에다가 이름을 써가지고 갖다 집어넣고 매주 목요일 날이나 금요일 날 정도에 뽑습니다. 100명을 뽑습니다. 그래서 티셔츠를 주는데 티셔츠에는 저희 여기 같이 앞에 있는 것 같이 여기다가 저희들이 쓴 것은 The Best Sam's 해가지고 했었는데 가게 선전도 되고 또는 티셔츠를 입고 다니는 그 옷도 될 수 있어서 아주 이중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적으로 입고 다니면서 선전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영수증을 발행해야만 하는 그 과정도 있고요. 또는 손님들한테 그 한번 왔을 때 그 티셔츠가 이상한 티셔츠가 있으면 그게 어디서 났어 그러면 이 가게를 저 가게를 가게 되면 경품을 해가지고 살 수 있다 그러면 선전이 많이 됩니다. 근데 이와 같이 하는 것 중에서 과연 이런 경품을 할 때 경품에 대한 경비는 어떻게 되겠냐 생각을 하시는데, 경품 기간 동안에 그 경품에 대한 소유 금액만 나올 수 있으면 충분한데, 제가 해봤던 경험으로서는 충분히 남고 남습니다. 그 다음에 그 스토어의 아웃렛 레이아웃을 변경하는 것은 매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실례를 하나 들겠습니다. 여기에 그 B liquor store의 실례인데요. 원래 여기가 오리지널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입구가 여기고요. 카운터가 여기인데 이 쿨러가 여기 있어가지고 손님이 여기로 들어왔다가 쿨러에 가서 사서 카운터에 대가지고 그냥 나가버립니다. 그럼 나머지 요게는 전혀 손님이 가질 않아요. 아무리 디스플레이 해도 손님이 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바꿨냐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는 요 쿨러를 입구는 그대로 두고요. 요 쿨러를 이쪽으로 바꿨습니다. 이쪽으로. 그리고 요 디스플레이, 요 그 shelf는 그대로 다 두고요. 요 카운터를 입구에서 멀어졌던 지금 그전에는 입구에서 이렇게 멀었습니다. 카운터가. 근데 입구에서 가까운 데다 대가지고 손님이 들어왔을 때 바로 얼굴을 보고 인사를 하면서 손님은 여기서부터 쿨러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와가지고 쭉 돼서 전부 다 돌고 와서 카운터에서 돈을 내고 갈 수 있도록. 그래서 손님이 이 스토어 전체를 다 한 바퀴 돌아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레이아웃을 짜고 나니까 3개월 후에 이 사람이 다 설치를 다시 하고 3개월 후에 매상이 30%가 증가했습니다. 대단하죠? 근데 대부분의 스토어들은 요것을 생각을 저는 않습니다. 그런데 슈퍼마켓에서는 전문가들이 이것만 생각을 하십니다. 다른 예를 하나 더 들겠습니다. 여기는 그전 상태는 입구가 여기 있고요. 카운터가 여기 있고 쿨러가 여기 있었습니다. 그래서 손님들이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해서 그냥 나가버려요. 여기 있는 것은 전혀 아무리 스페셜 세일을 여기다 디스플레이 하더라도 전혀 손님이 가질 않습니다. 갈 필요가 없으니까요. 물건을 이미 샀고. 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고쳤냐면 카운터는 그대로 두고요. 입구도 그대로 둔 상태에서 쿨러를 이쪽에서 이쪽으로 새로 놨습니다. 이쪽으로. 쿨러를 이렇게 놨습니다. 그러니까 손님들이 왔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돌아서 한 바퀴 또는 이렇게 해서 왔던가 해가지고 손님들의 동선이 스토어 전체를 움직일 수 있도록. 예. 그래서 바꾸고 나니까 3개월 후에는 매상이 25%가 늘었다는 통계가 나와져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은 실제적인 store가 했었던 겁니다. 제가 만들어낸 게 아니고 실제로 했던 건데, 여기는 이 가게는 입구가 요 store의 가운데 있습니다. 예, 그리고 카운터는 건너편에 여기가 있고요. 그러니까 손님이 들어왔을 때 들어오는 보이는 보는데 얼굴을 face to face로 인사를 못합니다. 쿨러는 이쪽에 있어가지고 손님이 오면은 손님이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가요. 그러면 요쪽에는 보는데 요쪽에 있는 부분은 전혀 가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바꿨냐면 여기는 대수술을 했습니다. 입구를 여기 있던 이 가운데 있던 걸 입구를 이쪽으로 몰고요. 카운터를 여기 있던 데가 이쪽으로 모았습니다. 그래서 손님이 들어왔을 때 바로 인사를 할 수 있도록 들어오고 나가는 걸 바로 볼 수 있도록 했고요. 그래서 요 shelf들을 전부 다 요렇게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카운터에서 바로 잘 볼 수 있도록. 그래서 손님은 여기서 와서 쿨러로 왔다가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바꾸고 나니까 이건 3개월 후에, 요건 뭐 작업이 좀 많습니다만은 3개월 후에 매상이 30% 늘었답니다. 가운데 있습니다. 가운데 있고 카운터는 요 앞에 있고요. 요 앞에 있고 쿨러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쪽 구석에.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되어져 있고 하나는 이렇게 되어져 있고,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으면 아마 무슨 사정이 있었겠죠. 입구로 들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가요. 그럼 여기는 전혀 손님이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것을 대수술을 해가지고 카운터를 이쪽으로 옮기고 문을 이쪽으로 옮겨서, 왜냐면 쿨러를 옮기기가 쉽지 않으니까 쿨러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카운터를 옮기고 입구를 옮겨가지고 이것을 이렇게 바꿨습니다. 이렇게 카운터에서 볼 수 있도록. 그러니까 손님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쿨러가 있으니까 쿨러까지 가서 이렇게 해서 이걸 다 돌아서 카운터에 와서 나가게 됩니다. 이것이 뭐 대공사를 했죠. 카운터도 바꾸고 입구도 바꾸고 요 shelf 자체를 다 다시 arrange를 했으니까 이것이 그 floor의 레이아웃입니다. 그래서 이거 바꾼 후에는 3개월 후에는 매상이 35% 늘었다는 겁니다. 35의 레이아웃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래서 store 레이아웃은 손님들이 우리가 store에 딱 들어왔을 때 가게가 뭔가 다르다 한 것은 store의 레이아웃이 다른 겁니다. 그 store의 레이아웃이 다르면 손님들이 왔을 때 경쟁도도 생기고 매상이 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store의 레이아웃은 첫 번째는 손님들이 그 동선이 골고루 store를 다 다닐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아까 저기 잠깐 보시면 여기서 손님들을 요 입구까지 끝까지 요 구석까지 다 할 때는 요 구석에 제일 깊은 곳에 생필품, 우리가 밀크라든가 뭐 이런 것들, egg 이런 생필품을 깊은 곳에 놓고, 또는 제일 많이 나가는 beer 같은 쿨러에서 beer 같은 경우는 제일 많이 나가는 beer를 요 구석에다 놔가지고 손님들 거기까지 끌고 나오는 유도형 이 동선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제일 많이 팔리는 비어 있는 그 근처 요 레일에 그 지역에 있는 주민들이 제일 많이 사는 grocery item을 놓게 되면 나가는 길에 전부 다 사기 때문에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모든 이 동선 여기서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 이러한 것을 레이아웃을 바꾸는 목적은 손님의 동선을 이렇게 만들어 주고 그 동선에 따라서 우리가 팔고자 하는 물건을 진열해 놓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을 하게 되면 하고 그 다음에 하나는 이 저 카운터에서 impulse item, 우리가 충동 구매라고 그러는데 우리가 보면 살 의사가 없었는데 물건을 보니까 사고 싶은 거, 예를 들어서 껌이라든가 담배라든가 뭐 이런 것들입니다. 이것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 어떤 분들은 여기다가 위험하다고 방탄유리를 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물론 방탄유리를 하게 되면 안전성은 있습니다만은 손님하고 face to face의 그 서비스를 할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그건 되니까 잘 생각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과 같이 store의 레이아웃에 대해서는 설명을 다 드렸고요. 제가 너무 빨리 설명을 드렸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드린 그런 것들은 비밀 병기이기 때문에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설명이 다 잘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